아침에 버스를 타기 전에 맥도날드를 왔습니다. 베이컨 에그 맥머핀. 지금 청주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비행기 시간이 2시간이나 남았어요. 노트북도 안 가져왔는데 뭐하고 기다리지? 제주도에 도착했어요. 오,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이곳은 제주공항. 날씨가 오늘은 너무 좋아요. 오늘은 렌트카를 타지 않고 셔틀버스를 타러 주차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을 숙소는 표선의 해비치 호텔입니다. 5성급 호텔로 제주도에서는 가장 으뜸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에요. 호텔 내부에 있는 썸무라라는 레스토랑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 먹을 수 있는 곳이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5성급 호텔답게 실내도 정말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햇빛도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체크인이 3시라 해비치 호텔 근처에 있는 음식점으로 가고 있어요. 이쪽은 해비치 호텔 뒤쪽 풍경입니다. 멀리 바닷가도 보여요. 야외에도 수영장이 있고 실내에도 수영장이 있는데 밤 10시까지 온수풀로 가동을 해서 수영을 즐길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실내 수영장이에요.
Going up.
Going up. 점심을 먹고 체크인을 했어요. 7층 Executive ocean view입니다. Bed 정말 좋아요. 해비치 호텔의 ocean view는 정말 멋있어요. 지금 해가 질 시간인데도 바닷가 너무 이쁩니다. 체크인을 하고 짐 정리를 하고 지금 수영장을 가고 있습니다. 윈터가든이래요, 윈터가든. 실내에서 수영을 즐기기 위해 실내 수영장으로 왔습니다. 실내 수영장 밖에는 자쿠지도 있어서 바깥에 이용할 수도 있어요. 야외에는 자쿠지가 있어서 야외에서도 즐길 수가 있어요. 어우, 발 왜 이렇게 시려? 발 시려!
자쿠지에서 본 윈터가든입니다. 아, 따뜻한 물에 담그니 너무 좋아요. <laughs> 왜 빨리 한다고. 와, 너무 좋다. 제주도의 아침입니다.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야 돼요. 늦잠 잤어요. 아침을 먹으러 1층 레스토랑인 썸모라에 왔습니다. <laughs> 음식들이 다 맛있어 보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어, 그리고 햄 종류들이 이렇게 모여있고 치즈도 저렇게 잘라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게 돼 있어요. 체크아웃을 하기 전에 드론으로 주변 영상을 촬영하려고 드론을 날렸어요. 체크아웃을 하기 위해서 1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해비치호텔 하루 동안 머물렀는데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안녕.